아모스. 땅의 모든 족속 중에서 내가 너희만을 알았으니 그러므로 너희 모든 범한 죄로 인해 내가 너희를 벌하리라. 실로 엘은 지도자들인 그의 일꾼들에게 그의 비밀을 나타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시행치 아니하느니라. 인간에게 자기 뜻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는 분이요 아침과 저녁이 있게 하시는 분, 만물의 주인이신 분의 이름이 엘이니라. 야곱의 후손들아, 내가 너희를 택하였기에 애가를 통하여 알게 하니 들어보라. 택한 야곱의 후손이 쓰러졌으니 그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들이 자기 땅에서 버려졌으니 그들이 일으켜 세울 자가 없도다. 엘이 보낸 천사가 이같이 말하노니 야곱의 후손 중에 천명이 나갔던 성읍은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나갔던 성읍은 열 명만 남으리라. 엘이 보낸 천사가 야곱의 후손에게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호흡하여 살리라. 그러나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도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지나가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반드시 사로잡혀갈 것이며 베델은 아무것도 남지 아니할 것임이라. 엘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호흡을 보존하리라. 곧 강한 자들의 힘을 없애고 힘이 약한 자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라. 그러므로 힘이 없던 자들이 요새를 치려고 오리라. 그러므로 총명한 자가 그때 침묵을 지키리니 이는 범죄자가 많은 때임이라. 너희가 호흡을 보존하기 위해 선을 구하고 범죄를 구하지 말라. 그러면 엘, 만물의 엘이 너희에게 준 말씀서 기록대로 너희 생각 속에 있으리라.